Summer loving had me a blast.
Summer lovin' happened so fast.
Met a girl crazy for me.
Met a boy, cute as can be.
네, 아, 저는 현우의 이종사촌이자 여기 공연예술 투자자 어, 윤상현 역을 맡은 곽희성입니다. 어, 외모, 학벌, 능력 뭐 다 갖춘 네, 그런 어, 여자들의 판타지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남자고요. 하지만 <laughs> 근사한 미소 뒤에는 네, 어, 이렇게 차갑고 네, 좀 악역, 악역이죠. 네, 그런 <laughs> 그런 남자 역할입니다. 아, 네, 그렇게 써 있더라고요. 근데 아, 그렇게 나, 나쁠까? 어, 어느 정도 나쁜지 아직 저도 예, 감이 안 오는 정도고요.
어. 그럼 그 희성 씨가 생각하는 나쁜 남자의 매력은 뭘까요?
약간 이 상대방을 애를 태우기도 하면서 막 이렇게 잡힐 듯 말 듯 하면서 관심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서도 네, 뭐 이렇게 살짝 살짝 매력 흘려주고 <laughs> 네, 약간 끼를 부린다고 하나요?
아하. 아.
그러면서 아무튼 그, 어, 이, 그러니까 여자한테 목매지 않으면서 항상 여자한테는 갑인 존재인 거죠.
어. 예. 아, 예.
그러면서 이제 진짜로 네, 이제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딱 나타나면 그 사람을 속, 속내는 그 사람을 정말 이렇게 정말 사랑하고 그 사람만 바라보는데 이제 결정적인 중요한 순간에 어, 그 사랑하는 사람한테 을이 되는 그런 매력.
이런 건 써놔야 돼, 이런 건. 예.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예. 아. 네.
네. 그, 어, 저랑 가장 가까운 그게 지금 상현이의 이미지는 약간 제 그냥 외, 외모 겉모습 그런 그냥 딱 첫인상이 풍기는 거랑 약간 비슷한 것 같고요. 그리고 어, 감독님과 같이 이제 했던 단막극 불침번을 서라에서 진혁이가 아무래도 제 실제 성격하고 가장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그 Kwak Hee Sung 군은 어, 지난번에 제가 중간에 이제 그 잠깐 단막을 한 편 했는데 불침번을 서라는 그 어, 작, 어, 단막을 하나 했었는데 그때 같이 작업을 하면서 어, 가지고 있는 아우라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상현이라는 역할이 아까 뭐 악역이라 그랬는데 저는 악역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야망 있고 야심 있고 스펙이 아주 대단한 친구죠. 그러니까 모든 일에 자신감이 있고 심지어 여자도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이다 보니까 어, 나름대로 뭐 악역이라고 불려질 그 있을 것 같은데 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 친구 나름대로 그러니까 아주 겉으로 봤을 때 스펙이 대단하고 뭐 이러지만은 페이소스가 굉장히 있는 친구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번 그 작품을 통해서 어, 음, 곽희성 군도 좀 이제 어, 어떤 연기자적인 측면에서 어, 좀 안정감을 가져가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역시 처음에 감독님께서 다시 불러주셨을 때 어, 실감이 나지 않을 정도로 정말 너무 감사했고요. 믿겨지지 않았고요. 그리고 제가 어, 배우 연기자의 이제 연기자로서 이제 음, 직업을 갖고 하는데 시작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정말 터닝 포인트가 되겠다 하고 제 인생의 일대에 어, 큰 기회이고 정말 목숨 걸고 해야 어, 맞는 거고 정말 어, 즐거울 것 같다, 촬영 현장이. 그리고 정말 네, 그런 이렇게 큰 기회가 돼서 너무 네, 어, 신기하기도 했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좌측부터 바로 봐주시고요. 자, 카메라 하나하나 예, 아이 컨택을 해주셔야 돼요. 아, 예, 좋네요. 예, 그거 너무 짧았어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예, 요거, 요거, 예. 그렇죠? 원근감은 사라졌어요. 자, 다솜 씨 살짝 어깨에 얼굴을 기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좋네요. 그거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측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